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어 교육론 Keyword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keywords는요, 키, 어, 지난번에 이제 마인드맵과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A부터 Z까지 영어 교육론에 나왔던 기출 문제를 총망라해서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제 keywords의 여러분이 목적은 이번 사월에 제가 오늘도 오면서 이제 이렇게 여러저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 뉴스 기사에 그런 게 났더라고요. 그, 음, 이제 세월호 추모하는 부모들이, 어, 예전에 그, 팽목항에서, 어, 어, 또 이제 교, 어, 사고로, 어, 죽었던 그, 어, 학생들의 부모가 그렇게 충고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싸워서는 안 된다. 죽을 힘을 다해서 싸워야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이제 기사를 이렇게 이제 보면서 왔는데, 어, 제가 잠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공부도 정말 내가 올해 일 년, 음, 열심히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 그냥 열심히 정도로는 안 되고 정말 음, 뭐 죽을 힘을 다해서 정말 이것밖에 없다라는 약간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좀 몰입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그렇게 말한다라는 게 한편으로는 조금 잔인하다라는 사실 느낌도 들지만 여러분의 어쩌면 평생을 가지고 갈 직업을 지금, 어, 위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교사라는 것이 내가 당연히 여러 가지 직업 중에서 내가 그래도 가장 하고 싶었던 일이고, 어, 뭐 유일한 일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목적을 위해서 이제 이, 이 지금 임용고시 공부를 하시겠지만 아무튼 여러 가지 그 목적을 위해서 하는 일이 결국은 어쩌면 내 평생을 물론 이제 하다가 또 뭐 다른 더, 더 좋은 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나의 평생을 정말 육십, 칠십까지를 갈 수 있게 해주는 일이다라는 마음으로 하신다라고 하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뭐 대학을 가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일일 수 있거든요. 그죠? 여러분 평생에 어쩌면 몇 가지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일을 하는데 아, 정말 그 정도도 안 바치고 어, 그냥 쉽게 낼름, 음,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어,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쉽게 갈 수 있는 건 사실은 영어 전공하고 그렇게 뭐, 어, 또 교사 자격증 있고 하면은, 어, 근처에 동네에 있는 학원들, 뭐 영어 학원, 보습 학원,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개인 교습 할 수 있는 일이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어, 요즘은 또 웬만한 데서 또 어느 정도의 그, 어, 페이도 보장하고 그런 일을 포기하고 일 년을 바쳐서 하, 일 년 뭐 이상을 바쳐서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음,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하지 마시고 조금 더 남보다 조금 더 열심히, 그죠? 그러니까 그냥 열심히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선까지는 갈 수 있는데 그 이상을 가야지 우리가 또 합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좀 바쳐서 한다. 정말 나의 몸과 마음과 뭐 여러 가지를 이번 올해 한 해는 진짜 바쳐서 한다. 그러면 사실 올해 안 된다라고 할지라도 내년에 조금 더 준비를 해서 다른 일을 뭐 병행하면서 해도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한 번도 그렇게 바치어 본 적이 없고 그냥 계속해서 그냥 어떤 선생님 정말 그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오셔갖고 서-, 선생님 저는 그렇게 한 해를 완전히 바칠 자신은 없고 그냥 여행도 하면서 좀 즐기면서 한 몇 년을 그렇게 좀 가, 계속 간다면 될 수 있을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런 생각도 있겠죠. 그냥 올해를 아무것도 안 하고 여행도 못 하고 뭐, 뭐 진짜 옷도 못 사고 뭐 다른 친구도 못 만나고 나는 올해를 완전히 바쳐서 하는 이런 마음도 있고, 한편 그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어, 그냥 여러 해를 나는 거쳐서 하겠다라는 아예 목적 자체가 그런 거예요. 그러고서 올해도 그냥 여행도 하고 조금 하고 또 내년에도 조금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라는 말씀을 하시길래 그렇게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어, 될 만큼의 시험은 사실은 아니고 또 경쟁률도 아니고 또 하나는 여러분의 그 실력이 다 대등 그 어느 정도는 다 찬 사람들이거든요. 그냥 아주 낮은 데서부터 높은 데까지 이렇게 너무 다양하다라기보다는 다 어느 정도는 비슷한 실력에서 하기 때문에 정말 내가 정말 죽도록 열심히 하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사월이고 이제 사월에 들어서면서 여러저러 생각을 하면서 이제 좀 왔어요. 오늘 출근길에. 그러면서 아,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좀 죽도록 열심히 해야지만 될 수밖에 없는 시험이다. 그리고 음, 나 같으면 좀 한 번쯤 그렇게, 어, 도전하고 정말, 에, 그 다음을 좀 기약해 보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뭐 공부할 때, 대학원 공부할 때, 또 외국에 나와서 공부할 때 어떻게 보면은, 음, 정말 그냥 좀 더 쉽게, 에, 직장을 가지고 일하고 이럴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었고 그렇게 일도 했었지만 그걸 다 버리고 뭐 유학 공부도 하고 그랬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때는 어떤 것을 버리고 좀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 되지 않는 그런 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물론 뭐, 뭐 정말 머리가 너무 좋아서 그냥 어떻게 어떻게 그냥 쉽게 된 사람도 물론 있었겠죠. 근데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어, 저를 그냥 기준으로 생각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때는 문제 해결 방법이, 해결 방법이 다양한 게 있겠지만 그 해결 방법이 맞는 해결 방법으로 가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 얼마 전에 이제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누가 하더라고요. 아, 밤마다 저는 야식으로 그 치킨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정말 오늘은 안 먹어야지 했는데도 꼭 자기 전에 어쩔 수 없이 치킨 하나를 배달해서 먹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이 계속 찌는데 이걸 끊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은가요? 라고 하니까 그 어떤 의사분이 나와서 의사 패널이 나와갖고 해결책이라고 얘기해 주는 게, 아, 그렇다면은 음, 그렇게 치킨을 끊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한번 백숙을 도전해 보세요. 이러면서 그 백숙을 먹으면 그래도 어, 후라이드 치킨을 먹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칼로리도 낮고 영양가도 좋으니까 아, 그렇게 한번 해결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라고 그 나름대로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정말 저 사람은 일도 모른다. 그죠? 그러니까는 그 사람이 지금 프라이드 치킨을 먹고 싶은데 그것을 끄는 방법으로 백숙은요, 그냥 겉으로 보기에만 똑같은 닭이지 백숙과 치킨, 우리가 치킨을 또 닭이지만 치킨이라고 하는 그 프라이 치킨은 완전히 다른 음식이에요. 그죠? 그러니까는 그런 사람에게 지금 치킨을 먹고 싶다라는 사람에게 어, 백숙을 소개시켜 주는 거는 어, 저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해결 방법이 결코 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거는 deep structure를 모르고 그냥 닭이라는 똑같은 물건, 똑같은 음, 뭐 그 고기만 놓고 보는 그런 해결책이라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답안을 쓸 때도 그렇고 여러분의 일상생활의 어떤 문제 해결책도 그렇고 진짜 문제에 대해서 deep structure의 해결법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Keywords, 어, 이 A부터 Z까지의 이 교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결해 나가셔야 될 건 이제 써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종이에다가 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키워드 accuracy가 나왔다. 그러면 accuracy를 한번 써, 여러분의 말로 써보고 그 다음에 키워드 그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아, 실제 문제에서는 이런 식의 말로 accuracy를 서, 서술하고 있구나를 또 또 또 써보고 또 키, accuracy와 함께 같이 다니는 단어들이 어떤 것인가도 한번 써보고 이렇게 해서 직접 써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술형 답안의 어떤 해결책은 여러분의 논리와 그 다음에 직접 글 쓰는 거, 이게 여러분의 점수를 어, 만들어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글 쓰는 것을 논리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 그것을 계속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번 마인드맵에서 우리가 큰 눈으로 어떤 카테고리에 accuracy가 들어가고 또 어 뭐 achievement standard가 어떤 accuracy 아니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좀 이해를 했다라고 하면 이번 Keywords는 짤막짤막하게, 대부분 짤막짤막하죠. 아주 막 제가 보충 설명으로 좀 길게 해놓은 거 외에는 그 키워 그 우리 기출 문제에 나왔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내용 자체도 정말 원서만큼 복잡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 기출문제에 나왔던 내용 자체는 아무래도 원서에 나왔던 것을 조금 추리고 summary하고 그 다음에 약간 우리식의 표현으로 만들고 이렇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한 글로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직접 한번 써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월은 어, 오늘 에이비씨 할 거예요. 여러분 어, 자료에 보시면 어, 쭉 그, 어, 우리 이번 달에 할 순서가 쭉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오늘은 사 주차에 걸쳐서 하는데 오늘은 에이비씨, 그 다음에 에이비씨 하고 그 다음 주는 D, E, F, G, G부터 I까지, 삼 주차는 J부터 P까지, 사 주차는 R부터 G, Z, G까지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오늘 키워드들 중에서도 특히 아 이런 것들은 내가 중요하다, 좀 써봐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한번 노트에다가 이렇게 쭉 써보고 내 말로도 써보고 또 내 말에 보충되는 것을 이제 키워드 이 교재에서 또 꺼내서 써보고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에, 어, 이제 처음에 A 파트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어, A 파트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뭐냐라고 보시, 아, 보면은 바로 이렇게 accuracy가 나와요. 그래서 어, accuracy에 대해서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accuracy는 굉장히 중요한, 음, 영어 교육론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그죠? accuracy는 뭐와 함께 중요하다? fluency와 함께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accuracy와 fluency는 어, 함께 뭐 우리 이번 이게 이천십 년도에 나왔던 문제인데 어, 또 한 번 최근에도 한 번 더 나왔어요. 이천 한 어, 제가 확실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 지금 나와 있진 않은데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요 정도쯤에도 한번 accuracy 문제가 나왔는데 accuracy, fluency 그때는 complexity와 함께 세 가지 세트가 같이 나왔었던 적도 있었거든요. 우리 다음에 아마 complexity 할 때도 아마 한번 더 언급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언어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accurate하게 하느냐, 엄마, 얼마나 컴, 어, fluent하게 하느냐, 얼마나 컴플렉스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느냐. 이 세 가지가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speaking을 할 때 여러분이 accurate하게 하고 fluent하게 하고 또 컴플렉스한 언어를 쓸 수 있도록 하고 이 세 가지가 중심이 되어서 어, 말하고 또 글 쓰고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accuracy는 어떻게 학습이 되는가? 이거는 교사 중심이에요. Teacher 중심. 그래서 교사가 pre 아 여기 글씨가 잘 안 써지는 부분이 있어갖고 pre-specified 미리, 미리 specified, 한정된 언어를 가르치는 게 바로 accuracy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accuracy를 만들어낼 수가 없죠. 반면에 fluency는 학습자 중심이죠. 그래서 학습자가 자신의 experience를, 즉 자신의 meaning을 이야기하는 활동이 바로 fluency 활동이다. 그러니까 accuracy 수업은 바로 structural approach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fluency는 communicative approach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그래서 accuracy를 위해서는 어떤 activity를 하느냐? Drills activity. 반면에 fluency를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task라고 하는 활동들, 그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target task, real life 같은 task 등이 바로 fluency를 위한 활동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accuracy와 fluency는 어, 많은 측면에 있어서 반대되는 측면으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drills 활동이다라고 하는 것은 즉 다시 말하면 controlled한 activity를 말하는 것이죠. 반면에 task 활동은 학습자의 automatic한 processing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processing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accuracy에서 이제 말로 어떻게 또 이렇게 키워드만 안다고 해서 또 내가 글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거는 이제 기입형에서는 내가 이렇게 답을 끌어낼 수 있었다라고 친다면, 서술형이 된다면 이것을 말로 연결해서 쓸 수 있어야지 돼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영교적으로 써야 돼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또 하나 글을 쓸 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쌤의 글은 그냥 일반 영어 같은 글이 있어요. 근데 이게 물론 완전히 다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영교는 어떤 학문적이잖아요. 그리고 영교적인 글이 있어요. 그래서 딱 글을 보면 아, 이것은 영교 답안 같다. 마치 이런 느낌이 드는 답안이어야지 돼요. 근데 그것을 약간 캐주얼하게 쓴다라든지 음, 아니면 뭐 어떤 spoken language처럼 쓴다라든지 이렇게 되면은 조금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예로 뭐 understand라고 써야지 되는데 아니면 comprehend 정도가 맞는데 뭐 grasp이라든지 catch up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 뭐 왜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같이 인사이더, 인싸 같이 있어 보이는 말일 수는 있어요. Spoken language에서. 그렇지만 영교적인 표현은 아닌 것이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서 써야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키워드 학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한 건 이 accuracy와 반대되는 그 어휘들, 또 어떤 여기 주어진 것과 반대되는 것들을 제가 좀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해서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 이거 키워드 학습하실 때, 같이 공부하실 때 어, 펜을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것처럼 뭐 하이라이트 펜도 한 두세 개, 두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또 뭐 여러분이 필요하다면 어, 빨간 볼펜이나 파란 볼펜 뭐 이런 것들로 같이 이렇게 좀 하시면 어, 간단하면서도 바로바로 눈에 띄는 어, 그렇게 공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시각적으로도 도움이 되죠. 그죠? 우리가 비주얼적으로, auditory적으로, kinesthetic적으로 여러 가지 도움을 받으면서 여러 가지 감각을 이용해서 하면 학습이 더 효율적으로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좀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accuracy를 뭐라고 이야기하나 한번 볼게요. Students are given opportunities to develop language accuracy. 이게 이천십 년도 이십칠 번에 나왔던 문제예요. Students in pairs are asked to revi- revise their script. 벌써 revise하고 practice하고 이러한 표현들이 벌써 어떤 accuracy로 나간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 The teacher gives feedback. Accuracy refers to how correct, 그죠? 그러니까는 accuracy라고 하는 거는 correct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Correct learners' use of language system is including their use of grammar, pronunciation, vocabulary. 그래서 우리가 accuracy를 이야기할 때는 네, 여기다 제가 뭐 하이라이트는 치지 않았지만 어쨌든 뭐 이런 표현들도 다 중요하겠죠. 그러니까는 grammar나 pronunciation이나 vocabulary가 얼마나 정확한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바로 다 연결돼서 모두가 다 이게 이제 accuracy에 대한 이야기겠죠. 그리고 accuracy의 반대쪽에는 바로 fluency가 있다. 그래서 fluency는 we talk about a learner's level of speaking or writing. Language manipulation activity. 이 manipulation이란 표현 자체가 바로 accuracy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Language manipulation. 그죠? 뭔가 manipulate 한다, 조작한다 뭐 이런 말이죠. Language를 조작한다, 뭐 자기가 어, 컨트롤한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Activities can help develop accuracy. These include controlled practice, drills, the study of application of grammar rules, and activities that help students to notice their own mistakes. 그래서 이러한 것들, grammar, pronunciation, vocabulary, 또 practice하고 drill하고 또 얼마나 correct, 정확한가에 대한 language manipulation 이러한 것들이 fluency와 반대인 바로 accuracy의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기다 표시는 못 해놨는데 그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이렇게 하실 때 이게 팔십칠 번에 가면은 fluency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필요하다면 여기 accuracy하고 fluency를 이렇게 같이, 그죠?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같이 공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어, 필요할 때마다 그 다른 편에 있는 번호를 같이 써놓으려고 하는데 뭐 여러분도 찾기 쉬우니까, 그죠? 바로바로 찾아서 그렇게 공부하셔도 되겠습니다.